똑같지 않아? 그 생긴 거? 어, 맞아.
사람이 하듯이 자동차도 어느 정도 필요해야 되거든요.
점등 닫힘 확인, 발차.
근데 굳이 트램이 들어가야 돼? 그냥 여기서 해두면 안 돼?
이제 본산에 영향을 받잖아.
어차피 사업 다 끝나면 본선 세워야 되잖아.
아니, 영업 시간대에는 세워둘 수가 없잖아.
그러니까 이제 아예 다 영을 끝났고 막차가 이제
막차는 중간중간에 세워놔.
아 막차를 중간중간에 아 있어?
그런 걸 주막이라 그래. 음. 근데 이제 막차 시간대가 아니면 본선에다 세울 수도 없고, 본선 옆을 확장하면은 땅값이 비싸잖아.
그치 그치.
한 곳에 모아두는 게 편하니까. 그리고 온 김에 검수도 한번 싹 하고.
검수도 한번 쓱 돌리고. 아 내가 뭐하나 이거 구멍 끼워놨지? 총가스가
넌 나중에 현대로템 들어가라.
설계가 재밌긴 한데 설계할 때마다 모니터 하나씩 빠지고 그리고 아 그게 있어.
어, 어,
이미 내가 시작을 했거든?
어.
근데 아 최근에 고- 실패한 건 크게 상관이 없어.
누가 더 좋은 걸 만들어? 응.
근데 최초의 내 실패를 하나 뭐가 있다.
아, 그 시행착오가 싫다.
치수를 잘못 넣었다. 어, 그러면 통 터져. 그리고 항상 아두이노 할 때마다 바보 일stack만 바보 스택만 계속 쌓여.
응.
그 뭐지?
바보스테?
그러니까 이제 코딩을 하잖아. 코딩을 하면 어? 내가 이걸 왜 이딴 식으로 짜놨지 하면서 이 병신 새끼 하면서 욕을 하거든? 근데 알고 보면 저런 엄청나게 꼭 필요한 거였어.
자학을 하네.
어. 그래가지고 무조건 화장실 갔다 와야 돼.
어허,
코딩하다 계속 앉아만 있잖아? 그러면 진짜 산으로 가.
무슨 말인지 yes. 그니까 그 시행착오가 일단 싫다. 한 번에 딱 됐으면 좋겠는데, 어?
얼마나 딱 좋, 좋을까.
내가 생각한 대로 안 돼. 어, 열받네.
나도 저번에 그 뭐지? 금요일 갔다 왔잖아. 저기 작품 마무리하고. 그때도 똑같이 하고 있었어.
한양대 접근?
정차양호 소등 열림 확인, 승하차 확인.
이, 이 대충 다 짜놨거든. 근데 안 돼. 화가